안녕하세요. 팀 육해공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환경오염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방 안에 있는 모습인데요. 자유롭게 움직이며 벽에 걸린 액자들과 창밖을 순서대로 구경해볼까요? 자연 그림과 창밖으로 도시와 자동차가 보이고 공장과 자동차 매연, 우울한 여우가 있습니다. 정면에 있는 벽에는 사람이 새싹을 돌보는 가장 커다란 그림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창밖으로 나무와 풀이 보이고 다른 벽에는 푸르른 자연의 모습이 있지만 동시에 환경 오염 문제가 보도되는 텔레비전이 보입니다. 마치 그림이나 풍경을 감상하듯 메시지를 느끼길 바랬습니다. 튜토리얼 버튼을 누르면 게임에서 어떻게 조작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육해공의 주제에 해당하는 교육용 영상이 나옵니다. 제일 처음에는 토양에 관한 영상이 나오는데 토양 오염의 원인, 문제점, 어떤 식으로 해를 끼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활동 등에 의해 발생하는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게임을 시작하면 장소가 옮겨집니다. 장소는 토양에 관련된 곳으로 퀘스트 사용자에게 재미를 더해줍니다. 유해 물질, 쓰레기가 날아오면 오른손 공격 버튼을 눌러 제거해줍니다. 타겟이 된 오염물질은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이들에게 부딪힐 시 HP가 깎입니다. 적이 가까이 오기 전에 해치워주세요. 햇살, 맑은 물방울 등 환경 친화적인 요소들은 왼쪽 공격 버튼을 눌러서 잡아줍니다.
합니다. 이번 주제는 바다오염입니다. 바다 오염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음 주제로 넘어갑니다.
유입되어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해 생태계를 위협하고 산업 폐수와 농업의 화학물질은 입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의 주제와 관련된 교육 영상이 나옵니다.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제가 바뀌면서 장소도 변경됩니다. 오염 물질도 바뀌게 됩니다. 바다를 더럽히는 병과 폐기물 쓰레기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다른 스테이지들과 마찬가지로 교육용 영상이 재생됩니다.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건강 문제, 기후 변화와 메탄은 지구 온난화를 가속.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푸른 하늘을 오염시키는 메탄, CO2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교육용 영상에서 이미 들었던 오염 물질들입니다. 마지막 스테이지에서는 쓰레기와 오염물질을 하나로 뭉쳐놓은 거대한 적군이 등장합니다. 최종 보스로 양쪽 버튼을 계속 눌러서 무시무시한 보스 적군이 다가오기 전에 저지해야 합니다. 모든 스테이지를 완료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환경 보호에 동참하기를 바라며 팀 육해공 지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